조국...윤석열을 옹호하고 추미애를 비판했던 대검 중간 간부 이십칠 인의 성명서. 손준성 이름이 맨 앞에 있다. 국민과 함께 하는 검찰 공무원으로서 본연의 의무를 충실히 수행”한다는 문구에 쓴 웃음이 난다. 조국. 검찰총장에 대한 십일월 이십사일 징계 청구와 직무집행정지는 적법 절차를 따르지 않고 충분한 진상, 진상 확인 과정도 없이 이루어진 것으로 위법 부당합니다. 이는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은 물론이고 검찰개혁 나아가 소중하게 지켜온 대한민국의 법치주의 원칙을 크게 훼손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검찰이 헌법과 법률에 따라 책임과 의무를 다할 수 있도록 징계 청구와 직무집행 정지를 재고해 주실 것을 법무부 장관께 간곡하게 요청드립니다. 저희들도 국민과 함께 하는 검찰 공무원으로서 본연의 임무를 충실히 수행해 나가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손준성. 왜 이십칠 인, 이십칠 인의 대검 중간 간부 이십칠 인의 성명서.